안녕하세요, 수라입니다. 오늘은 아무래도 2024년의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고요. 오늘 갈 곳은 포시즌스호텔 유유안입니다. 12월 24일하고 25일, 그리고 마지막 날 12월 31일 날에 festive 메뉴가 따로 나옵니다. 이날에는 단품 메뉴는 안 팔고요. 여기서 정해준 festive 메뉴를 런치로 먹을 것인가, 디너로 먹을 것인가, 그것만 선택을 하면 됩니다. 원래 제가 이거를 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청을 드려가지고 식사를 했었고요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본적으로 2명 예약을 해야 돼요, 코스라서. 근데 좀 민폐가 아닌가 하는 생각에 좀 자중하고 있었는데, 유유안 쪽에서 좀 자리를 마련해 놨으니까 오고 싶으면 와라. 그래서 유유안에서 자리를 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런치를 먹을 생각이고요. 디너 쪽에서는 먹어본 게 많습니다. 유유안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에서는 이제 향유 전복 냉채라고 써 있습니다. 전복을 삶고 그 파기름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건 옛날부터 목이버섯, 매운맛 목이버섯은 옛날부터 있었고, 이것도 허니소스 돼지 바비큐입니다. 이것도 예전부터 있었어요. 새로운 거는 요겁니다. 향기롭고 파냄새도 좀 나고 맛있어요. 되게 신선하게 느껴지네요. 쫄깃쫄깃하고. 메뉴로 나와도 좋을 것 같은데. 시금치 관자 딤섬이 좀 새롭게 나왔네요. 예전에 그 딤섬 피가 좀 쫄깃쫄깃한 형태로 나오던 그런 시금치 딤섬인 줄 알았는데 요건 조금 스타일이 달라졌네요. 건관자 샤오마이는 원래 맛있었어요. 그리고 꽃게 알 샤오롱바오는 그냥 <laughs> 근데 은근히 이거 미는 것 같아. 그래서 말을 못하겠어요. 야, 관자가 은연하게 딱 느껴지네. 시금치 관자 좋네요. 건부레 시금치 비취탕이고요. 이 비취라는 거는 옥 색깔을 뜻하는 겁니다. 옥 색깔을 보통 옥이라고 안 그러고 이 비취색이라고 해요. 저는 이게 좀 전체 그 스프 색깔이 이 비취 색깔일 거라고 생각하고 예상을 했는데 그런 거랑 좀 다르네요. 시금치가 들어가고 건부레 들어가고 그리고 아까 뭐 들어간다고 <laughs> 까먹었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담백하게 만들어놨다고 하네요. 보기보다 맛있네요. <laughs> 약간 버섯 맛도 나면서 쫄깃쫄깃한 게 있네요. 근데 탕은 조금 조금 주시네. <laughs> 약간 잠깐만, 이거 찻잔인데 찻잔하고 거의 비슷한데 이거? 조금 크구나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뭐 코스로 나오는 거니까 맛만 보는 거죠. 몸 따뜻해지고 좋습니다. 이 녹색이 시금치일 텐데 약간 고수 그런 느낌도 <laughs> 나고, 고수 맛은 아닌데 고수 느낌이 좀 그 선입관이 있어서 그런가? <laughs> 보양식 먹는 느낌입니다. 맛은 있어요. 좀 우리가 먹는 그런 중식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. 근데 이 시금치도 우리가 그 시금치 먹을 때 먹는 그런 식감이 아니라 몽글몽글하게 아주 부드럽고 그 살짝 갈아가지고 이렇게 모양 내는 느낌, 이렇게 구름 모양으로 낸 그런 느낌으로 먹는 식감이라서 이게 내가 시금치를 먹는 건지 뭘 먹는 건지 잘 조금 색깔 구별이 없으면 모를 정도로 부드럽습니다.
맛있어. 북경오리 나왔습니다. 예, 코스에 나오는 거는 보통 한 다섯 점 정도 나와요. 그래서 살코기 4점하고 껍질 하나 해서 5점 나왔습니다. 뭐 원래 먹던 거니까 그냥 먹을게요. <laughs> 오리가 부족해서 <laughs> 반찬으로 쌈을 한번 하려고 해먹고 있어요. 좀 맛있긴 하네. 이게 몇 개 안 되고 작으니까 오리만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걸 넣으면은 오리 맛이 많이 반감돼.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있네요. 좀 개선이 된 것 같아요, 예전에 비해. 오, 매콤한 향이 올라오네요. 이거는 그 검은 콩, 그 두기라고 해요. 두기장 뭐 두기 할 때 검은 콩인데, 그거를 이용한 그 랍스터가 이 메인 그 총각 셰프님의 좀 그 뭐랄까 잘 만드는 메뉴예요. 근데 그거랑 마파두부랑 섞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안 그래도 좀 마파두부가 좀 많이 먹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. 이렇게 이거 랍스터구나. 랍스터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여기 랍스터 있고 마파두부랑 같이. 맛있습니다. 아주 맵지 않고 이 랍스터가 쫄깃쫄깃해가지고 우리가 먹는 마파두부보다는 조금 그 매운 거는 좀 떨어지긴 한데 그래도 맛있네요. 아, 예. 바뀌었어요?
제가 또 명함을 또 한 장 또 받네요. 식음료 이사님께서 나를 또 어여삐 모시고 오셨네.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이 구역의 미친놈은 접니다. 랍스타는 다른 건 다 껍질 돼 있고 요것만 좀 뜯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껍질을 발라 먹은 건 요거 하나고 나머지는 발라져 있습니다. 내가 맨날 단품만 먹다 보니까 <laughs> 조금 그냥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요, 이거에 대해서. 예전에도 코스로 먹으면은 식사가 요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<laughs> 귀엽게 느껴지지? 야, 요거 딱 맞네. 맛있다. 한우 맛도 제대로 사는데, 예전에 제가 그 홍콩의 미슐랭 3스타 롱킹힌, 지금은 2스타인데 그 롱킹힌에서 먹었던 그 볶음밥이 되게 아삭했어요. 볶음밥인데도 불구하고. 근데 이것도 약간 아삭해. 되게 잘 볶았다. 한우 맛은 제대로 나면서 약간 그런 아삭아삭한 맛도 있고 맛있네요. 냅뒀던 마파두부를 좀 올려 먹어야지. 양파를 그 이제 매운 거나 이런 부분 싹 빼고 그 아삭함만 남겨놓은 채 여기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볶음밥을 먹으면서 아삭한 느낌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. 이 디저트가 나오는데 얼음꽃 제비집입니다. 제비집 결정 같은 게 있네. 근데 하얘가지고 투명해서 나 음료수 나오는 줄 알았어. 이거를 퍼서 이렇게 먹으라고 하네요. 밑에까지 잘 해서. 제비집을 활용한 이게 음료형 디저트인 것 같아요. 여기 제비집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뭐 설탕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셨는데 달달하다. 그렇게 단 건 아니고 살짝 단맛 나는 수준. 요게 제비집인 것 같아요. 밑에까지 이렇게 해서 먹으라는 게 그 얘기인 것 같아요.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이거 <laughs> 뭐야 이거 <laughs> 그런 게 있는데, 아, 요 젤리 같은 거 있죠. 요게 지금 제비, 많이 들었네. <gasps> 많이 들었다. 이게 제비집이에요. 무색무취에 가격은 엄청 비싼 제비집입니다. 아, 괜찮다. 아, 이건 메뉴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메뉴로 나오면은 여름에 더울 때 시원하게 한 5잔 드링킹 해야 될 것 같아. 그 정도로 괜찮아요. 아, 신기하다 이거. 야, 입맛 당긴다. <laughs> 망고로 만든 뿌띠프로인데 요 윗부분은 씹으면서 탁 터지고 안에서 이렇게 즙 같은 즙? 아무튼 뭐 이렇게 용액 같은 게 나옵니다. 액 같은 게. 근데 이게 망고 그런 거고, 그러면서 여기 밑에 이 부분이 굉장히 크리스피해요. 바삭바삭 부서지는 그 누룽지 같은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. 크런치한 게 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